안녕하세요. 뒤처지면 죽는다 뒤죽입니다. 자, 오늘은 이 미드저니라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생각 없이 에이아이에게 다 생각을 맡기고 그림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일단 미드저니 처음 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앞에 초반 설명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링크 남겨놓을 건데 그 링크로 들어가시면 이제 디스코드라는 플랫폼으로 연결이 돼요. 디스코드는 이제 게임 하시는 분들이 주로 많이 사용하는 음성 채팅 플랫폼인데 설치를 하셔도 되고 제가 미리 해본 결과 이게 인터넷 버전으로도 있는데 설치를 안 하셔도 정상 작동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저는 일단 설치가 돼 있고요. 링크를 타고 들어와서 참가하기 눌러줍니다. 네, 여기에 로봇이 아닌 걸 검증하시고 햄스터, 햄스터, 오케이. 자, 그럼 미드저니 채널로 들어와집니다. 뭐 남자고 아시아 사람이고 완료. 네, 들어와지네요. 그럼 일단 여기 왼쪽에 방들이 보이는데 newbies에 뭐 아무 때나 가서 하시면 됩니다. 그냥 여기 오셔서 사람들이 막 많이 만들고 있는 게 보여요. 여기에 채팅을 통해서 이제 명령어를 입력하면은 자동으로 그림을 뽑아주는 방식인데, 여기에 일단 다 지우고 기본 명령어는 슬래시 i를 누르면 imagine이 나오죠. 이걸 누르면 여기 프롬프트 쓸 수 있는 칸이 생기고 여기에 뭐 이제 뭐 엘프 뭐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여기 다른 분들이 쓰신 명령어들이 나오죠. 어, 길어요. 어, 아주 고퀄리티의 사진을 뽑으셨는데, 아, 여기 지금 뭐 만들어지고 있는 장면이죠. 조금씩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생성하는 과정까지 좀 보여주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명령어들이 일단 영어기도 하고 뭐 half body photo, 뭐 little white form on the body 뭐 이렇게 복잡해 보이죠. 일단은 제가 그냥 엘프로 한번 쳐볼게요. 예, 처음 입력할 때는 이렇게 뭐 이제 약관 동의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이거 눌러주시면 되고, 자, 제 그림을 그리고 있네요. 여기 아주 기본적인 명령어, 그냥 엘프 하나만 넣었죠. 뭐 여러가지 뭐 동화 속 약간 엘프의 느낌이 나오고 있는 것 같네요. 네, 내리면 이렇게 나오죠. 어우, 퀄리티가 좋죠. 근데 심지어 아주 연령대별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귀엽네요, 애기가. 근데 사실 이렇게 우리가 명령어를 하나하나 공부해서 하기는 좀 번거로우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럴 때 쓸 수 있는 게 챗지피티로 들어와 줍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이제 여기 에이아이 피알엠이라는 확장 프로그램이 있는데, 모르시는 분은 제가 여기 영상 위에 띄워드릴게요. 전 영상에서 알려드렸거든요. 자, 보고 설치하고 오시면 되고, 여기 미드저니 프롬프트 generator가 있죠. 눌러줍니다. 눌러주고 일단 똑같이 얼마나 잘 나오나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엘프로 쳐볼게요. 아, 어차피 한글로 쳐도 번역해서 질문 누르면 되니까 쉽게 할 수 있다는 거 알려주기 위해서 한글로 치겠습니다. 엘프 누르고 미드저니 프롬프트 generator 선택된 상태에서 번역해서 질문.
누르면 이제 얘가 몇 가지 프롬프트들을, 명령어들을 자동으로 써줘요. 대단하죠? 아주. 저는 그냥 엘프 하나만 입력했을 뿐인데 여러가지 오다다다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상당히 길게 나왔는데 이렇게 몇 가지를 더 써줍니다. 이거 다 기다릴 필요 없이 일단 하나만 복사를 해서 다시 디스코드로 돌아오셔서 그대로 붙여넣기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엔터 눌러주시면 자, 제 명령어가 입력이 됐고요. 기다려줍니다. 속도가 엄청 빨라요. 사람들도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어우, 이거 약간 메이플 스토리 캐릭터 같기도 하고요. 어, 이 사진, 이 엘프가 되게 잘 나왔네요. 보니까 어, 제가 딱 원하, 원하고 생각하는 느낌의 엘프가 이런 모습이었는데 어쨌든 벌써 좀 디테일에서 좀 달라진 걸 볼 수가 있죠. 그럼 여기에서 다른 것도 다 해보셔도 되고, 근데 좀 더 이제 상황을 추가를 해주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엘프니까 숲속에 있는 아름다운 여성 엘프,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대로 번역해서 질문. 자, 그럼 또 이제 혼자 드르르 써줍니다. 자, 한 개가 완성이 됐고요. 복사를 해서 또 붙여넣기 똑같이 엔터 눌러주면 자, 완성됐습니다. 아, 상당히 고퀄리티의 그림이 나왔죠. 약간 네 개 다 약간 다른 분위기가 있는 얼굴들인데 어디 게임 일러스트나 책 표지 같은 그런 아주 고퀄리티의 그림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 밑에 보면 이 버튼들이 보이는데 이 버튼들은 뭐냐면 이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있잖아요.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 얘가 삼 번, 얘가 사 번 이렇게 되는 건데, 얘는 이제 어떤 게 마음에 들지 몰라서 네 개를 준 거잖아요. 네, 그 중에서 이제 선택을 해서 얘를 해상도를 크게 받아보고 싶다. 아마 upscaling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V는 이 해당 사진의 다른 버전을 더 보고 싶다. 네, 이런 기능이고, 어, 저는 사 번 사진으로 한번 upscaling을 해보겠습니다. 누르면 또 조금 기다려야 돼요. 밑에 보시면 또 명령어가 나왔죠. 입력이 됐고 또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 뭐 할 게 없어요. 그냥 클릭 몇 번 하고, 명령어도 저희가 생각한 게 그냥 숲속에 있는 아름다운 엘프 이거 하나뿐이죠. 이걸 이제 챗지피티에 있는 에이아이 피알엠을 통한 미드저니 프롬프트 generator를 통해서 명령어를 이렇게 길게 쓴 거예요. 그쵸? 자동으로. 저희는 뭐 생각할 것도 뭐 노동할 것도 없습니다. 클릭 몇 번, 복사 몇 번 하면 끝이에요. 뭐 이런 시대가 온 거가 너무 신기하네요. 신기하고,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건 이 대 AI 시대가 왔는데 지금 뒤처지면 안 됩니다. 정말 뭐 저도 엄청난 고수는 아니지만 여러분과 같은 AI 초보자의 입장으로서 여러분들께 많이 알려드리고 저도 도움을 받고 그랬으면 좋겠네요. 자, 완성이 됐습니다.
어, 완전 퀄리티가 좋네요. 정말. 브라우저로 열기를 해서, 네, 상당히 좋은 퀄리티 저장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봤고, 좀 더 이제 미드저니에 대한 디테일한 좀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에 제가 또 명령어를 좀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제 다른, 일단 여기서만 이제 제, 제 거 만드는 동안에 또 이제 명령어들을 구경하시고, 어, 이거 좋네 싶은 건 좀 저장하시고 하면 좋겠죠. 근데 또 이제 괜찮은 사이트가 하나 있어요. 미드저니 채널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사람들이 만든 그림들이 올라옵니다. 최근 뭐 인기순 이렇게 있는데, 인기순으로 보시고 여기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여기 이 명령어가 나옵니다. 복사도 되고, 그대로 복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이제 수정하셔서 이제 자기 원하는 대로 좀 수정하시면 되고, 여기도 아주 볼 게 많겠죠. 여기 최근 걸로 싹 보면은, 어, 강아지 너무 귀엽네요. 닥스훈트인가요? 그냥 참고 자료들이 아주 많이 있죠. 이런 아주 우주에 있는 아주 고퀄리티의 그림이네요. 네, 이런 것도 많이 있으니까 이런 걸 보면서 참고하셔서 이제 챗지피티랑 좀 병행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 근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사진을 제가 그림을 만들면 이렇게 밀리잖아요. 채팅이 밀리는데 자기 것만 모아서 볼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어요. 그냥 이제 미드저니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로그인을 하시면 자기 그림만 모아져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렇게 하셔서 보시면 되고, 일단은 오늘은 아주 생각 없이 진짜 오 분도 안 걸리죠, 사실. 네, 오 분 만에 이렇게 명령어 공부할 필요 없이 어느 정도 이제 원하는 그림을 뽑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일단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뒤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